여러분 안녕하세요, 공략대장입니다. 오늘은 메이플스토리M 관련 영상인데요. 일단 다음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죠. 무엇인가 이상한 걸 좀 눈치채셨나요? 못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확인하셨나요? 본 내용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메이플스토리M 스크린샷들입니다. 업데이트를 하기 전 유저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넥슨 측에서 찍은 스크린샷이 올라와 있는 건데요. 보셨다시피 예시용 스크린샷에 의문의 스킬이 있습니다. 본 스킬은 메이플스토리 영웅 직업군 중 팬텀 직업군의 일 차 스킬인 더블 피어싱 스킬의 아이콘으로 다음 신직업군이 팬텀이 아닐까라는 추측이 가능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더욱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